백원국 국토교통부 차관님과 함께 김기영 충청남도 행정부지사님, 김성중 경기도 행정1부지사님, 이용록 홍성군수님, 김덕배 홍성군의회 의장님, 조일교 아산시 부시장님을 비롯한 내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해안권역 세계 철도사업 개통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차관님을 비롯해 내빈 여러분께서 입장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서해선, 장항선, 호신평택선. 여러분, 서해안 철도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서해안권역 철도 교통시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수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상태로 사진 촬영 한 번 더 하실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토교통부 2차관 백원국입니다. 오랫동안 염원해온 서해선, 장항선, 호선 평택선 세계철도 사업이 드디어 내일 개통하게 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불편을 감수하면서 개통을 손꼽아 기다려온 충청남도 그리고 경기 서남권 지역 주민들과 또 국민 여러분께 그 인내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개통에 이르기까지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충청남도 김기영 부지사님, 경기도 김성중 부지사님, 이용록 홍성군수님을 비롯한 6개 기초지자체 단체의 응원에 대해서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운 여건에서도 철도 건설을 직접 해주시고 또 앞으로 운영해 주실 우리 국가철도공단 이성애 이사장님, 한국철도공사 한문희 사장님을 비롯한 철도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세계철도사업 개통을 계기로 서해안은 새로운 철도교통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개통으로 충청남도와 수도권은 1시간대 생활권으로 묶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단선철도에 디젤 열차가 운행되던 장항선은 복선 전철을 통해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철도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호선 평택선은 평택항과 배후단지의 물류를 담당하며 서해안 권역 산업발전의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번 철도교통에 멈추지 않고 앞으로도 서해안권역 철도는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위로는 서해안의 끝자락이 26년 3월경에 신안산선에 연결되어 KTX 이음열차로 서울까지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아래로는 장항선이 군산을 거쳐 익산까지 2027년에 완전 개통되어 그야말로 서해선 축이 대한민국 철도의 핵심 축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서해선과 경부 고속선 연결 사업이 확정이 되면 머지않아 서해안에도 고속철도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철도 개통뿐 아니라 제2의 서해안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서부 내륙 고속도로 평택 부여 구간도 다음 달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2024년은 서해안권의 교통혁명이 실현된 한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행정 1부지사 김성중입니다. 먼저 오늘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아마 서해권역 철도 사업의 역사적인 개통을 축하하는 마음 다 같을 겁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 마련해 주신 백원국 국토교통부 제2차관님 감사드리고요. 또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이성애 국가철도공단 이사장님, 그리고 철도를 운영해 주실 우리 한문희 한국철도공사 사장님을 비롯한 철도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같이 해주신 우리 이용록 홍성 군수님께도 감사드리고요. 김기영 우리 행정부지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까 발표했지만은 서해권역 철도 개통은 단순한 교통수단만이 아닙니다. 수도권과 서해안을 연결하는 새로운 성장의 축이 될 것이라고 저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경기도와 우리 충남 지역 주민들의 일상생활만이 아니라 경제 전반에 커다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안산선이 만약에 26년에 완전히 연결이 되면 화성에서 김포공항까지는 35분, 평택에서는 45분, 또 홍성에서는 70분으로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고, 또 신안선이 완전히 연결되면 수도권까지 한번 환승하면 바로 가실 수 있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 홍성 또 충남 서해안을 방문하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 그 외에도 서해안과 경기 서남부가 함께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까 우리 이성애 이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새로운 물류의 큰 변화가 예상이 되고요. 특히나 충남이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베이밸리 메가시티 프로젝트에도 큰 힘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쨌든 이번 개통된 서해안선 등 3개 노선으로 인해서 관광객 증가 또 황해권 경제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거라고 저도 믿어 의심치 않으며 여러분들 같이 성원해 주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런 역사적인 자리 함께해서 기쁘고요. 오늘 국토교통부 또 철도공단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헌신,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철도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철도를 통해서 서해 권역이 더 활기차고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경기도 도민과 경기도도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서해안 복선전철 개통식이 오늘 홍성역에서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개통하는 노선 중 서해선 복선전철 개통이 충남에 주는 의미는 남다릅니다. 충남 서해권에서는 1922년 장항선 개통 이후 100여 년 만에 새로운 철도가 개통되기 때문입니다. 서해선 개통으로 그동안 경부축 중심의 산업 물동량과 지역개발 역량을 서해축으로 끌어오며 서해안 지역의 산업을 일으키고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번에 개통하는 3개 노선은 기존 경부선과 연계되어 아산만권 도시를 연결하는 아산만 순환철도까지 함께 개통되며 아산만 권역을 아우르는 핵심 교통망으로서 충남과 경기도가 함께하는 초광역 협력사업인 베이밸리 메가시티 프로젝트의 완성을 위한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산만 순환철도가 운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국토교통부와 한국철도공단 관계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더 깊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서해선 고속전철이 개통되지만 그간 도민께서 기대하셨던 서울로 바로 진입하는 부분이 완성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쪼록 2026년 상반기까지는 서해안 복선전철의 전 구간이 연결되어 홍성부터 경기도 고양 대구까지 그리고 서울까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서해안 권역 철도 서비스 향상과 고속화 기반 조성을 위한 장항선 복선전철 2단계 공사도 원활하게 순조롭게 추진될 수 있도록 관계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전남도 행정부지사님께서
홍성군수 이용덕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홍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서해안 권역에서 오신 우리 주민 여러분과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홍성 군민들과 서해안권 주민들께서는 오늘 이 자리를 아주 고대해 왔습니다. 염원이었습니다. 어떤 이 염원이었던 서해선이 드디어 오늘 국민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10만 국민과 함께 정말 오늘 서해선 또 장항선, 포승, 평택선 이 3개 노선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마 서해선 복선 사업은 아마 우리 서해안권역 주민들이 굉장히 기대를 했던 만큼 아마 수도권을 이제 연결하는 그런 기쁨이 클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는 우리 서해안권역에 있는 주민들이 이 광역행정권에 들어섰다, 이제 광역교통망에 우리가 이제 올라탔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앞으로 수도권과 함께 교류를 더 활발히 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문화 산업도 더 발전하고 지역 경제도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홍성군은 도청 소재지로서 많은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혁신도시가 20년도에 지정되었고요. 지난해는 국가산단도 유치가 되어서 아주 활발하게 새롭게 거듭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홍성군은 더 발전을 거듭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홍성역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홍성군만의 특색 있는 이런 관광 인프라들과 함께 연결시켜서 우리 지역 발전도 더 가속화시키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앞으로 아마 서해안권역 6개 시군은 도시 브랜드가 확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되어집니다. 우리 홍성군도 함께 동참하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역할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축하드립니다. 서해안 복선전철, 장항선, 포승 평택선 개통은 서해안 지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끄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수도권과 서해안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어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는 물론 물류와 산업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서해안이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축으로 도약할 미래를 기대하며 함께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강승규 국회의원께서 축전을 보내주셔서 사회자가 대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 사업은 충청남도에서 홍성에서 경기도 화성시를 연결하는 총 연장 90km의 복선전철 사업입니다. 2017년 11월 예비타당성 조사 이후 2012년 2월 노반 요미실 설계를 완료하였으며 2014년 12월에는 사업 실시계획 고시 이후 2015년 전 구간 착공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총사업비 4조 1217억 원을 투입하였으며 5만여 명의 협력사가 115개월간 사업에 참여하였습니다. 다음 두 번째, 장항선 신창 대야간 복선 전철화입니다. 지난 2008년 단선으로 건설된 장항선을 복선 전철화하는 사업으로 그중 금번 신창 홍성 간 36.35km를 1단계로 우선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2017년 11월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이후 2018년 12월 시스템 분야에 대한 실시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2019년 12월 사업 실시계획 고시 이후 2020년 6월 착공하였습니다. 그동안 총 사업비 2,367억 원을 투입하였으며 1만 5천여 명의 협력사가 약 60개월간 사업에 참여하였습니다. 세 번째, 보성 평택간 철도 건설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평택항에서 경부선 평택역까지 연결하는 총 연장 30.4km를 단선 전철화하는 사업으로 지난 2015년 오송 평택 1단계 개통 이후 금번 안중 평택 간 23km를 전철화하여 우선 개통하게 되었습니다. 2008년 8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였으며 2015년 6월 사업 실시계획 변경 승인을 통해 2017년 5월 착공하였습니다. 그동안 총 사업비 5,448억 원을 투입하였으며 3만여 명의 협력사가 약 114개월간 사업에 참여하였습니다. 서해선, 장항선, 보성평택선 3개 사업을 동시에 개통하여 지역 발전 및 철도 교통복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사업으로 작년 11월부터 올해 10월까지 시설물 검정시험, 영업시운전, 이용자 점검 등 11개월간 철도 건설사업 시행지침 절차에 따라 열차 운행 안전을 철저히 검증하였습니다. 오늘 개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